7,000명까지 구독자 520명.
30명 중 한 명만 눌러도 7,000명이라고?
오늘은 피파 온라인에서 사람들이 스텟에 대해 오해하는 부분이 많은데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민첩성인데요. 의외로 드리블에 많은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 또한 개인기를 더 빠르게 구사가 가능하고 드리블이나 몸싸움 시 균형 유지가 더 잘 된다고 합니다. 다음은 골 결정력인데요. 먼 거리에서까지 골 결정력이 영향이 갈 줄 알았지만 골대 가까이에서만 적용된다고 합니다. 다음은 긴 패스인데요. 보통 긴 패스라 하면 패스 거리에 따라 영향이 갈 줄 알았지만 로빙 패스 시 정확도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
생각보다 의외인 것들이 많네.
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